자, 여기 이제 십일 번 볼 건데, 자, 십일 번은 이 문제 자체는 이제 뭐가 많냐면은 틀릴 가능성이 좀 높은 게 뭐냐면은, 자, 이게 근과 계수의 관계를 이용해서 문제를 풀긴 하는데, 이 그림 상황, 이 그래프 상황이 이해가 잘 안 돼가지고 답이 이상하게 하나만 나오는 경우가 있을 거야, 아마. 그것 때문에 문제가 되는 거니까 여기를 이해를 잘 해주면 식에 대한 접근, 그 다음에 근과 계수의 관계로 마무리하는 게 그렇게 어렵지만은 않은 문제예요. 얘도 사 점 유형이지만 요것만 파악하면 뭐 크게 뭐 사 점짜리가 아니다라고 느낄 수 있는 문제, 그렇게 보면 된다. 크게 계산하는 방법이 뭐 문제가 되고 이런 건 아니야. 시간이 많이 들어가는 것도 아니고. 자, 그럼 한번 보자. 문제는 뭐냐면 직선이 두 곡선과 만나는 점을 에이비라고 했을 때 에이비의 거리가 이가 되게끔 해주는 그런 K값들을 다 구해서 다 곱해보세요. 자, 모든 값에 곱은 했으니까 여기서 일단은 요런 거 하나 판단해줘야 되지. 근과 계수의 관계가 나올 것 같다라는 거고, 그리고 거리가 이가 된다는 거는 X좌표가 K로 일정하기 때문에 결국은 두 함수의 Y좌표의 차이가 될 거다라는 게 목적이지. 차이가 뭐냐? 이가 돼야 된다. 그럼 차이기 때문에 먼저 이 그래프 상황을 모르는 친구들은 이렇게 접근할 거야, 아마 식의 접근이. 어? 거리니까는 이거 그림만 대충 그려보면은 얘가 위에 있고 얘가 아래에 있으니까 어, 여기서 이거 빼면 되는 거 아니냐? 그게 아니라 절대값 기호를 해줘야 되는 게 왜 그러냐? 차이는 절대값 기호를 해줘야 돼. 그래야 식이 이렇게 두 가지가 나와서 여기서도 두 개, 여기서도 두 개가 나와서 얘네들이 만족할 거예요 라는 거고. 자, 그게 왜 나왔냐면 이 그림을 보면은 거리가 이가 되게 해주는 거는 여기도 이가 되게 할 수 있지만 여기도 이가 되게 할 수 있는 거고, 여기도 이가 되게 해주는 거, 여기도 이가 되게 해주는 거, 요만큼 이가 되게 해주는 요 K값들 하나, 둘, 셋, 네 개. 이 네 개가 나오더라 이거야, K값이. 이걸 찾아야 이 문제가 어 그렇게 어려운 문제가 아니구나 이렇게 판단이 되는 거지. 얘를 못 찾으면 너무 어려운 거야 이게. 자, 이게 바로 요 십일 번 내용의 핵심 포인트는 이쪽 그래프의 상황을 짐작을 하겠는가. 이게 포인트다. 자, 짐작을 했다면 어, 네 개 나올 거야. 이 네 개도 K 범위 영, 팔은 뭐냐? 그럼 사실은 진수 조건이라고 봐도 되는 거지. 얘는 진수 조건이라고 봐도 되고. 자, 이 식의 접근은 거리기 때문에 절대값 기호를 사용했다. 그러면 자, 두 개의 차이가 절대값이 이가 돼야 됩니다. 그러면 요 안에 있는 식의 값이 이가 되든지 마이너스 이가 되든지 이 두 가지를 내가 쓴 거지.
그래서 얘 계산해주면 요거 정리를 해주면 된다. 이 이승 사 해가지고 넘겨주면 예쁘게 이 파란색들이 나올 거야 아마. 이인 경우와 마이너스 이인 경우. 자, 그렇다면 이 이인 경우와 마이너스 이인 경우로 해서 이 두 개의 식이 나왔다면 이것들이 자, 확실하게 해주려면 근의 공식들을 써봐야 되는 거지. 확실하게 해주려면 근의 공식을 써서 정말 이 K 값들이 이 범위에 들어오는가 안 들어오는가 판단해 봐야 돼. 그러니까 정말 싸가지 없게 출제했다 그러면은 여기서 안 되는 것들이 하나씩 있게끔 나오게 되면은 정말 싸가지 없게 낸 거지. 그렇게 되면. 근데 얘네들은 다 계산해 보면은 여기에 다 들어오기 때문에 여기에 두 근의 곱인 삼, 여기에 두 근의 곱인 사분의 일, 근과 계수의 관계로 해서 모든 값의 곱은 일이다 라고 얘기를 해주면 되는 거군요. 이 문제가. 그래서 판단은 여기 있다. 요거 네 개를 이렇게 딱 해줬어야 된다는 얘기지. 이 네 개가 나오겠구나, K의 값이. 어, 요때의 K 값은 얘, 요게 같게 해주는 K의 값은 이가 되게 해주는 K의 값. 거리가 이가 되게 해주는 K의 값, 거리가 이가 되게 해주는 K의 값. 이렇게 우리가 이 문제를 마무리해 볼 수 있다는 얘기지. 그러니까 막상 해보니까 내용이 뭐 크게 어렵지는 않은 그런 내용이다라고 보면 될 거야. 그래서 이게 십일 번 내용입니다. 자, 이제 요거 마무리하고 한 문제 더 나갈 거니까 다음 것도 어, 저 보자, 십일 번 했으니까 한 문제 남았다. 한 문제만 더 보도록 하고, 이런 것들이 이제 앞으로 질문이 이제 좀 계속 있을 거야. 조금씩 조금씩. 그 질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올리면 내가 어, 이렇게 올려서 동영상을 올려서 해줄 테니까 아, 질문 있으면 얘기하세요. 자, 오케이. 자, 그럼 다음 문제로 가볼게.